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정말로 어수선한 나무를 이렇게 준비해 봤는데요. 이거 정말로 이 산이나 이런 데서 지 마음대로 자란 나무처럼 생겼죠. 예, 이런 것도 이제 분재가 되지 않게 생겼지만은 이런 것도 만들 줄 아셔야 됩니다. 예, 저도 뭐 좋은 모양은 나오지 않겠지만은요. 그래도 어느 정도의 그 분재 형태를 갖추게끔 그렇게 한번 만들어 볼까 하는데요. 예, 이건 너무 아래에 있습니다. 이게 현애 같은 걸로 만들 때는 내려떨어서 이용을 하는데, 현애로 하면은 이제 관리하기가 불편해서 이런 건 잘라 버리겠습니다. 잘라 버리고, 예, 시간이라는 게 굉장히 시간은 금이라고들 말씀들 하시는데요. 이렇게 못생긴 나무에다가 많은 시간을 투자하시면 안 되겠죠. 그래서 잘라 버리는 겁니다. 잘라 버리고 가지 몇 개를 두지 않은 상태에서 이제 만들어서 최대한 시간을 절약해야 되겠습니다. 모든 게 시간입니다. 저희도 이게 하루에 몇 개를 만드느냐 그런 게 다 시간하고 이제 시간과의 싸움이 되겠는데요. 예, 절대로 시간이 많이 걸리는 나무는 이런 나무로 시간이 많이 걸려서는 안 되겠고, 시간이 많이 걸리는 그런 나무는 이제 고가의 나무들은 뭐 하루에 하나를 만드는 그런 나무도 있겠습니다. 그런 건 뭐 수백짜리 뭐 그런 건 이제 많은 시간을 투자해야 하는데, 예, 이렇게 아무렇게나 키워진 나무에 그런 많은 시간을 투자하면 안 되겠죠. 예, 저희들이 다 이제 먹고 살기 위한 이게 생업이라 그 시간을 안 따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소재가 좋은 고가품의 나무가 만들어지지 않을 나무는 짧은 시간 내에 만들어야 되겠습니다. 예, 나무가 순은 잘 빠지고 있지요.
건강하게 잘 빠지는데 소재는 영 아닙니다. 이런 소재는 어디 가나 이런 건 구할 수 있죠. 야산이라든가 그런 데 가서 길거리에도 아마 이런 소나무는 많이 있을 겁니다. <clears throat> 어디 오솔길 같은데 그런 하다못해 밭둑에도 다 자라는 경우가 있죠. 예, 이런 나무는 어디서든 우리 주변에서 구할 수 있습니다. 그래 여러분들이 쉽게 접할 수 있는 그런 소재를 저는 항상 생각을 해서 이제 염두에 두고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는데요. 몇백만 원짜리 수십만 원 이렇게 되는 거는 여러분들이 구입할 어디 구입처도 잘 모르시죠? 분재원 가서 그런 걸 살 수도 없는 거고요. 그래서 이렇게 소품들을 구입을 하셔서 여러분들이 이제 좋은 물건으로 세월이 흘러가는 것만큼 이제 나무가 달라지기 때문에 처음 배우시는 분들은 이제 이런 걸로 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걸 많이 여러분들한테 늘 말씀을 드리죠. 해변가라든가 야산 같은 데서 이렇게 채취를 해서 해보시면 좋다고 늘 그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저희가 쉽게 구할 수 있어야 됩니다. 첫째는. 이런 건 누구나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요즘에 캣은 잘 안 살겠죠. 특별하게 이제 뿌리가 많은 걸 구입을 해서 많이 잘라버리고 이런 가지 한두 개만 두게 되면은 지금 캐셔도 살긴 살 수도 있겠는데요. 예, 여러분들이 많이 경험을 안 해보신 분들은 살릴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캐지 않으셔야 될 때입니다. 예, 가지가 이렇게 둘, 넷, 다섯 가지가 돼 있네요. 그래, 이런 건 어떻게 만들어야 할까요? 저도 늘 나무를 많이 만들어 보는 사람이지만은 이런 건 그야말로 막막하죠. 좋게 만들어질 리는 없겠습니다. 그래도 직접 여러분들 손으로 이렇게 어디서 채취를 해서 이렇게 갖고 보시면은 다 취미생활이 됩니다. 일단 새순이 잘 빠지는 것만 해도 굉장히 신기하고 그럴 겁니다. 아, 내가 이렇게 살릴 수 있구나 하는 그런 자신감만 가지셔도 하나의 취미생활이 될 것 같습니다. 철사를 좀 많이 감아야 되겠네요. 조금 빳빳합니다. 나무가 잎이 성장을 많이 한 나무 또는 1년 이상 이 분생활을 한 나무는 잘 이게 부드러워지는데, 요거는 지난 가을에 캐서, 가을이면 초겨울이 되겠는데요. 11월 달 뭐 그때쯤 캐서 분에 심은 거기 때문에 빳빳합니다, 아직. 예, 그래서 철사를 좀 많이 감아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이런 나무도 분재가 될는지 여러분들도 잘 보시고요. 제가 만드는 게 좀 잘 못 되더라도 여러분들 또 여러분들 생각은 틀리시니까 또 더 잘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많이 봐두시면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예, 철사를 요 아래 밑둥은 많이 빳빳하네요. 그래서 철사를 많이 감는 게 중요합니다. 요 가지와 요 가지, 어느 가지가 됐건 두 개의 가지를 동시에 감아야 될 것 같고요. 이렇게 해서 요 가지랑 감으면 되겠습니다.
양쪽을 감을 때는 이 가지를 움직이면 이쪽 철사가 같이 움직이게 되죠. 그래서 이렇게 고정을 시킵니다. 다리에다가. 한쪽 것을 사람 몸에 닿게 해서 같이 움직이지 않게끔 하는 것도 이제 방법이 되겠습니다. 한쪽 것을 고정을 시켜야 된다는 말씀이죠. 이렇게 못생긴 나무도 만들어 보셔야 됩니다. 이게 못생기고 소재를 쉽게 구할 수 있고, 또 혹시나 이게 잘 못 살려 실패를 하더라도 아깝지 않을 나무들, 이런 소재를 가지고 여러분들은 많은 연습, 철사감기라든가 물주기라든가 그런 이제 경험들을 이제 미리미리 이렇게 많이 경험들을 얻으셔 가지고 그 이후에 좋은 소재, 고가품의 소재라든가 그런 걸 구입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처음부터 이렇게 값비싼 소재를 구매하실 필요 없겠죠. 처음에는 다 이런 걸 해야 합니다. 죽어도 아깝지 않죠, 이런 건. 식물을 죽인다는 게 이제 죽일 각오로 이제 처음부터 하시는 분은 안 계시겠지만 이제 안 죽여야 됩니다. 죽이지 않는 방법은 제가 늘 말씀드리는 그 물주기요. 요즘에 매일 주셔야 됩니다. 하루에 한번 꼭 물을 주시면 좋습니다. 요새요. 요즘에 이틀 동안 물을 이틀 만에 주게 되면 너무 마릅니다. 바람이 세고 햇볕이 강하기 때문에요. 그래서 잎은 충분히 뽑아주죠. 몇 개 남기지 않습니다. 자꾸만 제가 뽑지요. 예, 충분히 잘 휘어지네요. 이제 그러면 요 옆 가지를 또 감아야 됩니다. 옆 가지를 또 이렇게 하나하나 또 다 감아야 되고요.
여러분들이 소장하시는 나무는 꼭 고가품이라야 그 취미생활에 도움이 되는 거 아닙니다. 이런 것 저가품, 그냥 주변에서 흔히 구할 수 있는 이런 나무 가지고 경험을 자꾸만 해보시는 게 더 중요하고, 이것도 생명을 가지고 있는 나무이기 때문에 새순이 잘 돋아나오고 또 내가 물을 줌으로 해서 이 잘 살아가는 그 모습, 그런 걸 볼 때 이제 만족감을 얻게 되고요. 그래서 저 취미 생활이 되는 걸 겁니다. 꼭 가격이 비싼 그런 고급 소재를 가지고 계신다고 해서 분재 잘 하시는 거 아닙니다. 보잘것없는 소재라도 잘 키우시면은, 관리만 잘 하시면은 이제 언제 봐도 하루에 몇 번을 들여다봐도 아, 잘 살고 있구나 하면은 거기에서 즐거움을 이제 만족감을 갖게 될 겁니다. 제가 이 소나무를 이게 늘 만지면서도 수석을 한 2, 3년 이상 이렇게 해봤는데요. 수석은 그야말로 제가 소나무를 평생을 만져왔지만은 수석 처음에는 좀 폭 빠졌었는데 이제는 왜 그때 수석 이렇게 빠졌었는지 참 이해가 안 갑니다. 수석은 변화가 없죠. 항상 제 모양 그대로의 모습이고 어떤 생명을 가지고 있는 것도 아닌데 제가 수석에 빠졌었습니다. 돌이라면은 전국을 다 돌아다니고 했었는데 이 나무만 못합니다. 이 나무는 변화가 있죠. 이렇게 새순이 잘, 내가 물 잘 줬을 때 새순이 잘 빠져줄 때 이제 만족감을 갖게 됩니다. 네, 이제 철사가 다 감아졌는데요. 이제 이렇게 모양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예, 나무에 싱싱하게 눈이 잘 자라 올라오는 모습을 보면은 굉장히 보람 같은 걸 느끼시죠. 그 물을 잘 줘서 잘 살릴 수 있다는 게 누구나 할 수 있는 거 아닙니다. <clears throat> 다 경험에 의해서 여러 번 반복되는 그 경험이 아니면은 누구나 살릴 수 없습니다. <clears throat> 소나무는 많이들 죽인다고 이렇게 말씀들 하시죠. 여러분들은 이렇게 영상을 좀 보시고 해서 잘 살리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오늘 또 같은 말씀을 되풀이해 드리는데요. 이렇게 모양 만드는 건 자기 취미에 따라 틀리죠. <clears throat> 각자의 손재주에 따라 틀리고 다 틀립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꼭 어떻게 만들어야 된다 하는 그런 규정은 없는 거기 때문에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저렇게 이제 여러 가지 방법으로 만들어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순이 지금 이렇게 길게 빠져 있기 때문에 아무런 모양은 나지 않습니다. 예, 물을 잘 줘서 나무가 잘 살아나오는 그런 모습을 보면은 굉장히 행복감도 느끼고, 예, 보람 같은 걸 느끼게 됩니다. 누구나. 그래서 물 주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예, 나무가 아무리 못생겨도요, 뭐 소재 몇십만 원짜리 몇백만 원짜리 가져 있어도 순이 잘 빠져주지 않고 자꾸만 죽을 것처럼 그런 모습을 보이면은 그 소나무 갖고 계시지 않는 것만 또 못하지요. 괜히 스트레스만 더 받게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물 잘 주는 거, 그게 제일 중요하다는 걸 오늘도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예, 일단 살고 난 다음에 모양이죠.
모든 것들이 다 일단 살아야 됩니다. 살고 난 다음에 모양도 필요하고 한 거죠. 예, 식물이고 동물이고 일단은 잘 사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아무리 좋은 소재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시면 뭐 합니까? 잘 살리지 못하면은요. 그래서 물 주는 거를 늘 강조를 제가 말씀을 많이 드리는 겁니다. 근데 단엽을 6월 25일 전후에서 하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제 제가 요즘은 조금 틀리는 말씀을 또 드리지요. 꼭 6월 25일에 하는 건 저희가 팔기 위해서 짧은 잎을 갖기를 원할 때, 그리고 외관상 보기가 이쁜 모양을 하려면은 6월 달에 해야 하고요. 아니면은 이제 가지가 너무나 적은 빈약한 나무를 많은 가지를 원할 것 같으면 지금 자르면 더 좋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가지가 좀 길게 나온다는 겁니다. 길고 잎도 더 짧아지고, 지금 하면은 요 가지가 더 길지만 잎도 또 더 길입니다. 그 대신에 나무는 더 건강합니다. 늦게 할수록 세력이 약해집니다, 나무가. 예, 그래서 요즘에 필요에 따라서 단엽하는 시기는 각자 판단해서 하셔야 됩니다. 예, 요렇게 만들어 봤는데요. 예, 저희는 단엽하는 거 지금도 해야 됩니다. 요게 단엽을 지금 하게 되면은 6월달 되면 새로운 잎이 많이 나옵니다. 그럼 그때 판매가 되지요. 예, 그래서 그때 판매를 하기 위해서 지금 단엽을 해야 됩니다. 예, 요렇게 자르죠. 바짝바짝 끊습니다. 이렇게. 혹시 옆에 작은 요런 눈이 있네요. 여기도요. 요렇게 보시면 짧은 눈이 있죠. 요런 것도 다 끊어야 됩니다. 한 번에 두 번에 걸쳐서 자르지 마시고 이렇게 한 번에 몽땅 이렇게 짧은 가지까지 다 끊어지게끔. 예, 요것도 눈이죠. 요 긴 것만 자르고 요걸 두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새로운 눈이 고르게 형성돼서 나와야 할 게 나오지 않고 얘한테 세력이 다 가기 때문에 얘 하나만 자라게 됩니다. 그래서 싹 끊어 버려야 되죠.
이렇게 잘라 주시면 됩니다. 그런데 먼저 이게 가지를 잘라 버리고 이제 만들어야 되는 건데, 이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제 저는 이제 거꾸로 하고 있죠. 예, 잎도 이렇게 좀 잘라도 괜찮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은 이렇게 잎 자르기, 가위로 이렇게 자르는 걸 가능하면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예, 저는 여러분들한테 여기에 보여드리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잘라 보는데요. 예, 이렇게 다 순을 잘라 버립니다. 그런데 이 순을 또 술을 이렇게 해서 하기도 하고, 그 뭡니까, 설탕 넣어서 하는 거요. 또 그 설탕 넣어서 액기스를 만들기 위해서 또 저희 집에서 이걸 가져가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게 액기스를 만들어서 이제 여름철에 물에 타서 마시면 아주 좋다고 합니다. 예, 여기서는 화분에 건 자를 게 없지만 밭에 거요. 밭에 거 할 때 많이들 가져가십니다. 가져가서 술을 담기도 하고 액기스를 만들어서 이렇게 이용을 하는 것 같습니다. 예, 여러분들 화면을 좀 낮춰드렸어야 되는데 가까이서 보여드리질 못했네요. 예, 화면을 이렇게 좀 다시 그걸 했어야 하는데 혼자 이렇게 하다 보니까 그러질 못했습니다. 예, 아까 분하고 좀 달라졌나요? 이렇게 해서 단엽한 이후에 이제 새순이 나오게 되면은요, 지금 하면은 이제 여러분들이 계속 가지고 계실 거면은 가을까지 자라면은 그 순이 좀 길게 빠진다는 겁니다. 그래도 건강하고 싱싱하기 때문에 좋습니다. 그래도요. 일단은 건강해 보이고 싱싱해 보이면은 그게 제일 좋습니다. 나무 조금 모양이 더 이쁘다고 더 좋은 거 아니고요. 예, 내가 가지고 있는 나무기 때문에 여러 가운데서 이제 이쁘고 안 이쁜 거에 나무가 있겠지만은 한두 개 있을 때는 특별히 그런 거 없습니다. 예, 건강하게 잘 자라기만 하면은 그게 제일 좋은 겁니다.
예, 여러분들도 이렇게 주변에서 구입을 하셔가지고 이런 모양을 이렇게 한번 연습 삼아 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오늘 이걸 이렇게 올려드렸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